안녕하세요, 임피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홈트 영상 촬영을 하러 가는 브이로그를 할 거예요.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일단 오늘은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 물방울이 보이시죠? 어제부터 계속 비가 오고 있고 날씨도 조금씩 추워지고 있어요. 하하. 출발! 날씨가 비가 와서 그런지 좀 처지는 것 같아요. 텐션을 좀 끌어올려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 오늘.
밤에 울던 제비
사랑해 영원히 1, 2, 3, 4.
당신이 얼마나 내게 밤하늘에 피 영원한.
아, 머리 아파. 네, 제가 이렇게 향동에 있는 유튜브 촬영하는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하 주차장이에요. 짐이 좀 많아요. 도착! 내려서 짐을 내려볼게요. 네, 이렇게 왜건에다가 짐을 쌓았어요. 자, 출발! 왠지 모르게 허전한 느낌이 드는 건 왜 그럴까요? 저는 저를 믿기 때문에 다 잘 챙겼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올라가겠습니다. 조심 조심.
문이 닫힙니다.
항상 이 스튜디오에 오면은 거울을 보고 머리 만지고 <laughs> 이렇게 짐이 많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죠? 처음에는
10층입니다.
저 끝에 있어요. 제가 촬영하는 스튜디오. 올해 초부터 저 스튜디오를 이용하고 있는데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장소입니다. 올 한 해 그래도 성과를 많이 이뤘는데 다 이 스튜디오 덕분에 이룬 것 같아요. 좋은 장소를 항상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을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할 따름이죠.
임피티 보시는 분들은 뭔가 익숙하죠? 장소가 굉장히 공간이 깔끔하고 층고도 높고 정말 좋은 곳이에요. 유튜브 임피티 보시는 분들은 항상 이쪽 화면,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이쪽 화면만 보셨죠? 이런 소품들도 굉장히 고급 소품들이에요. 남향이라서 해도 정말 잘 들어오고요. 오늘은 근데 비가 와서 조금 흐리네요. 자, 그러면은 짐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직 완벽하게 준비가 끝난 건 아닌데 중간 점검. 자, 제가 아까 주차장에서 올라올 때 뭔가 허전하다고 했죠? 역시 저는 저를 믿고 올라왔는데 아이패드를 차에 두고 왔어요. 근데 오늘은 그냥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일단 의상들. 그리고 우리 여기 스튜디오 사장님께서 항상 저 올 때는 이렇게 물 두 병하고 에너지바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너무 항상 감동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곳을 못 가고 안 가는 거죠. 못 가는 게 아니라 계속 이 좋은 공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처럼 편해요, 이제. <laughs> 주인의식이 좀 생겨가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제 의상들. 오늘 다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의상들, 바지, 카메라들, 그리고 이제 땀 닦는 수건, 그리고 컴퓨터, 조명. 조명이 원래 한 대 더 있어요. 삼각대랑 저런 것들이 하나 더 있는데 오늘은 그냥 여기 스튜디오에 있는 것을 함께 활용을 해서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이 장비들이 저는 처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처음에 4년 전에 폰 하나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좋은 모습을 더 정확하게 잘 보여드리고 싶다는 그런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장비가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게 돈으로 환산을 하면 거의 카메라랑 노트북, 조명들 하면 2천만 원 정도 가격이 나가는 것 같아요. 참. 빨리 실버 버튼 달아야 되겠죠? 자, 아직 준비가 안 끝났으니까 다시 좀 더 준비를 할게요. 여기 야외 보시면 저 건물 두 개 있죠? 제가 유튜브, 임피티 유튜브 여기 초반에 한 올 초부터 여기 촬영할 때 저 건물들이 땅바닥에 있었어요. 건물이 지어지지 않고 땅바닥에 있었는데 제가 성장하는 것처럼 저 건물들도 이렇게 키가 커졌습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이렇게 촬영 세팅이 끝났습니다. 이제 옷을 갈아입고 본격적으로 촬영을 해볼게요. 자, 오늘도 화이팅! 보통 영상 찍으러 오면 운동 루틴을 한 5개씩은 짜오거든요. 제 컨디션에 따라서 다 찍을 수도 있고 덜 찍을 수도 있고. 자, 그러면 카메라 세팅도 다 됐고 옷도 갈아입고 왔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오는지 잘 확인해 주세요. 아시겠죠? 액션! 네, 이렇게 5분짜리 일단 한 편 찍었어요. 잘 나왔는지 확인을 한번 해야 되겠죠? Good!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어서 다음 편 바로 찍어볼게요. 힘들었어요. 이렇게 또 한 편 끝냈습니다. 앞에서 찍은 5분 고관절 푸는 5분 영상이거든요. 그거에 이어서 바로 이제 스쿼트까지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 편 한 편 나눠서 올려드리고 또 합쳐서도 한 번 더 올려드릴 거예요. 자, 잘 나왔는지 볼까요? 각도가 위에서 찍으니까 조금 지금 스쿼트 홀드, 그러니까 스쿼트 자세로 내려가서 멈춰 있는 거죠? 제가 꼼지락꼼지락 움직이는 이유가 너무 힘들어서 그런 거예요. 좋습니다. 얘는 잘 나왔고 얘도 한번 잘 나왔는지 볼게요. 좀 가깝기는 한데 그래도 좋습니다. 잘 나왔어요. 이 정도면 뭐. 자, 다음 거 20분짜리 찍으려면 또 옷을 갈아입어야 되겠죠? 옷 갈아입고 올게요. 자, 잘 나왔는지 확인해 볼까요? 아니요, 잘 하고 있죠? <laughs> 오케이. 와, 날씨 때문인지 오늘 좀 힘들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5분짜리, 10분짜리, 그리고 20분짜리 하나 찍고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휴, <laughs> 보통이 아니네요. 머리카락이 왜 이러네. 커트를 좀 해야 되는데 말을 안 들어요. 하, 음악은 신나네.
이렇게 환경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이걸 보여드렸는지 생각이 안 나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노트북이 이렇게 있고요. 조명들, 값비싼 조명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카메라, 정면을 찍어주는 카메라고요. 대각선을 찍어주는 카메라입니다. 원래는 하나 가지고 했었는데 최근에 하나 가끔 가다가 오류가 생겨가지고 녹화가 중단되어 있거나 아니면 실수로 녹화 버튼을 안 눌렀거나 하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어가지고 이제 카메라 문제가 아니라 제 실수죠. 그래가지고 일부러 두 개를 했습니다. 두 개를 하니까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다양한 각도에서 보여드릴 수가 있어가지고 보시는 분들도 좀 더 잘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운동을. 운동은 몸으로 했는데 왜 이렇게 목이 갔죠? 자, 저는 일단 그럼 빨리 정리를 해볼게요. 아이고 힘들어. 네, 이렇게 <clears throat> 처음 들어왔을 때처럼 똑같이 깔끔한 상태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이렇게 짐을, 근데 올 때보다 짐이 정리가 된 느낌인데 뭘 두고 가는 게 아닌지 모르겠어요. 없는데. 자, 신발. 자, 불도 다 껐고요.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 이렇게 임피티가 어떻게 유튜브 영상을 찍는지 즉흥적으로 카메라를 켜서 브이로그 해봤습니다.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쓸 수 있을지 영상을 <laughs> 좀 애매하긴 하지만 집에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혜성처럼 나타나서 눈 마주치면 일단 100개 하라고 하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약간 조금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도 로봇 아니고 사람이고요.
좀 초췌해졌어요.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열심히 운동을 했으니까 영양을 챙겨야죠. 곰탕을 먹을 거고요. 아무튼 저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많이 많이 임피티 채널 사랑을 해주시고요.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운동, 좋은 루틴 연구해서 영상 많이 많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
에헤야 나로라 에야 꿈이여 님 계신 곳에 사랑해요 영원히 사랑해요 영원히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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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한 내 사랑아.